혁! 소리 나는 상황에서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라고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진 신부가 되어 배려하고 존중하며 살겠습니다.
The day we met, frozen, I held my breath. Right from the start, I knew that I'd found the home for my heart. Beats fast.
11월 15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Watching you stand alone.
1985년 12월 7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Somehow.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신랑 입장.
I love you for 1,000 more.
Time stands still, beauty and all she
저희가 심정 어떠신가요?
I will be brave.
떨려요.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what's standing in front of me.
신부 입장.
Every breath, every hour has come to this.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함께해온 세월 그 이상만큼
더 좋은 날들이 올 거라 믿으며 서로에게 가장 사랑스러운 반려자가 되어 지금 이 순간을 늘 기억하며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이에 여기 모든 계신 분들이 함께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2024년 8월 31일 신부 아버지 박병운.
하느님의 자녀로서 사랑으로 맺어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끝으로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서 이 자리를 축복해 주시고 빛내주셨음을 잊지 않고 꼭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우리 아들, 딸 멋진 부부가 되길 바란다. 행복하게 잘 살아라. 감사합니다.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I love you for 1,000 more. I love you for 1,000 more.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1,000 years.
신랑 신부 행진!
I love you for 1,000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우리 아들 언제 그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결혼한다니 관계가 무량하고 뿌듯하다. 결혼해서도 항상 연애 때처럼 다정하고 즐겁게 항상 그렇게 예쁘게 살기 바란다. 아들 사랑하고 다은이도 사랑한다. 고마워.
우리 아들, 그동안 아빠랑 3년 동안 같이 있을 때 친구처럼 지냈는데 좀 서운도 했다. 아무쪼록 저기 다은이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아야 한다. 고맙다. 축하한다.
다은아, 둘이 재밌게 잘 살아라. 살 좀 빼고.
장서방, 항상 행복하게 살아야 돼. 반품 없어.
아, 우리 다은이랑 재혁이랑 행복하게 잘 살고 너희 결혼한다고 다이어트 열심히 했는데 그것도 무너지지 않게 살면서 계속해서 다이어트, 너희는 365일 평생 다이어트니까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지 말고 자제하면서 먹길 바라. 잠시만.
잘 살아.
행복해. 안녕.
안녕.
네, 비오랑 다은이 정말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신혼여행 재밌게 잘 다녀와. 이화 동문.
너 목포에 있어도 우리 자주 만나고 항상 힘든 일 있거나 즐거운 일 있으면 연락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자, 예쁘고 멋있는 재혁이 오빠, 다은이 언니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백년만년 평생 행복하세요. 다 같이 행복하세요.
아까 너랑 사진도 안 찍은 내가 이걸 들고 있어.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laughs> 축하해. 나도 금방 따라갈게. 잘 살아.
재혁아, 진심으로 결혼 축하하고 너무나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진군.
다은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시작. 다은아, 재혁아 축하해. 잘 살아라.
결혼해줘서 고마워. 잘 살자. 재밌게 살자.
아, 다은아 진짜 많이 고맙고 이렇게 우리가 결혼까지 하게 됐네. 평생 사랑하고 옆에 꼭 있을게. 고마워. 사랑해.